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천의 야생화 단지에 왔습니다. 여기 과천이에요. 과천 청사 옆에 보면 이 야생화 단지가 아주 그냥 솔솔하게 한 뭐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걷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식물들이 가을 꽃들이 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지금 키가 엄청나게 큰 식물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팔을 쭉 뻗어도 제 키를 넘거든요. 어, 요거는 털부처꽃이죠. 부처, 털부처꽃은 여기에 털이 많이 있어서 털부처꽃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습니다. 자, 보십시오. 요 부처꽃은요, 꽃이 보면 지금 이렇게 화려하잖아요. 그죠? 어, 요 부처꽃의 유래는, 이름의 유래는 보통 이제 백중날이라고 하죠. 음력 칠월 십오일에 백중날에 부처님께 과일하고 꽃을 이렇게 올렸는데, 요게 그 요 꽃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꽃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 밑에 보면요, 요렇게 꽃이 핀 식물이 있습니다. 요거는 수까치깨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까치깨라고 하는 것은 열매가, 요 열매가, 요 열매 달렸죠. 열매가 참깨를 닮았는데 좀 쓸모가 없다라고 그래가지고 수까치, 까치깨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거고요. 요 보면 열매에, 열매에 요 그 포가 뒤로 완전히 제껴져 있죠. 요것이 수까치깨. 그냥 까치깨는 저게 평평합니다. 우산같이. 자, 자, 수까치깨입니다. 요거는 지금 요렇게 한창 꽃피는 또 식물이 있습니다. 요거는요, 들깨풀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들깨풀 같은 경우는 요 줄기에 이렇게 털이, 털이, 털이 있어요. 요거는 들깨풀. 들깨풀은 향연초라고 그래가지고 전초를 약으로 사용하는데, 감기가 걸려서 머리가 아프거나 목이 아프거나 할 때 요 전초를 약으로 사용합니다. 줄기를 만지면요, 약간 거칠거칠합니다. 들깨풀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붉게 여기 이제 이질풀이 이렇게 꽃을 피웠다가 열매가 이렇게 꼭 촛대같이 열매가 이렇게 있죠. 이질풀은 이질설사에, 이질이라는 게 설사를 이렇게 주룩주룩하고 잘 안 멈추는 거죠. 그리고 심하면 피까지 나오는 게 이질입니다. 이질풀이 이렇게 좀 많이 있네요. 지금도 이질풀이 이렇게 흰색도 있습니다. 주로 붉은데요, 흰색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요 꽃은요, 분홍색으로 이렇게 핍니다. 분홍색으로 피는 이 꽃은 두메부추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두메부추는 이 부추인데요. 부추맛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잎이 보면 이렇게 두껍습니다. 넓고 넓고 두텁고 약간 이렇게 타래꽃처럼 이렇게 꼬인 듯이 자라고요. 그 다음에 두메부추의 요 꽃대 부분도 이렇게 만져보면 날개가 약간 날개가 납작하게 날개가 있습니다. 두메부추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금불초죠. 금불초는 선복화라고 그래가지고 요 꽃을 약으로 사용합니다. 꽃을, 요 노란 꽃을 약으로 사용하는데 진해 거담시키고 소화를 돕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진토작용도 있어요. 토를 멈춘다는 얘기죠. 특히나 딸꾹질이 잘 안 멈추고 할 때 요 꽃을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 보이는 식물은요, 여기 이렇게 지금 보면 줄기에 날개가 있습니다. 날개가 있고 꽃은 노랗고, 이거는 밀원으로 심었던 나래 가막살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보통 가막살이하고는 많이 다르죠. 근데 요 줄기에 날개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잎은 아주 거칠거칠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좀 크죠. 어, 개미취에 비해서 꽃이 좀 큽니다. 그리고 지금 제 무릎 정도까지 밖에 안 왔어요. 그 다음에 잎은 이렇게 거치가 있긴 한데 날카롭진 않고 이렇게, 요거는 털도 없고요. 요거는 벌개미취죠. 벌개미취입니다. 벌개미취. 요거는 이제 도깨비 바늘이죠. 도깨비 바늘은 귀침초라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 요, 요 잎이 열매가 이렇게 지금 나중에 이렇게 쫙 벌어지죠. 그래서 귀침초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것도 해독시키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요렇게 핀 꽃이 있습니다. 요거는요, 뻐꾹나리라고 하죠. 보통은 이제 꼴뚜기 닮았다 하는데 여기 보면 잎에 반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 반점이 뻐꾹채의 그 앞가슴을 그 무늬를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뻐꾹채라는 이름이 붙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해하기에는 꼴뚜기를 닮았다고 하는 게 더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뻐꾹나리가 이렇게 지금 활짝 피고 있습니다. 약용으로 쓰이는 그런 어떤 기록은 없네요. 자, 잎에 털이 제법 많습니다. 제법 털이 많고, 이게 자생지, 옥천에 자생지가 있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키가. 자, 뻐꾹나리 한번 보세요.
자, 엉겅퀴 닮은 이 꽃은요, 한번 보세요. 꽃이 참 곱죠? 산비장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산비장이는요, 털이 없어요. 이렇게 털이 없고 가시도 없고 이렇게 곱게 곱게 깨끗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잎은 이렇게 날개가 깊게 파여 있죠. 산비장이가 지금 구월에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한참 피는 게 있어요. 제 키 정도까지 와서 꽃이 조금 작습니다. 요거는 개미취죠. 개미취는 이렇게 조금 작고요. 벌개미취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크, 컸죠. 키는 작았지만 더 크고, 그러니까 개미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가 크고 막 아래 뿌리 잎 자체가 이렇게 크고 약간 지저분해서 관상용으로 많이 안 심죠. 요 뿌리를 자완이라고 해서 기침, 가래 뭐 이런 거에 사용을 합니다. 벌개미취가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요게 아 개미취였고 요게 벌개미취죠. 벌개미취는 이렇게 조그만하고 꽃이 훨씬 크죠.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은 자, 쑥부쟁이일까요? 개쑥부쟁이일까요? 이걸 싹 뒤집어 보면 총포가 바짝 붙어 있죠. 꽃대에 붙어 있는 거는 쑥부쟁이의 특징이죠. 그 다음에 여기 수정되고 난 열매도 보면 털이 없어요. 털이 부숭부숭 있는 건 개쑥부쟁이, 요거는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는 다년생 초본이에요. 지금 이렇게 꽃이 피는 식물이 있죠. 이게 이렇게 습기 배설이 잘 되는 곳에서 자랍니다. 이렇게 박각시나방이 꿀을, 꿀을 빨고 있네요. 자, 요거는 북아메리카 원산지 식물인 꽃범의 꼴이라고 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줄기가 제법 통통하네요. 그죠? 입에 거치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 아마 많이 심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요, 요 소세지가 하나 어떻게 붙어 있네요. 그죠? 요거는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날까요? 어, 요거는 부들이죠, 부들. 예. 부들도 이렇게 꽃을 잘, 열매죠, 열매. 요거는 요거는 열매고, 요 위에 있었던 게 그 수, 수꽃이죠, 수꽃. 어, 열매가 잘 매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요 비수리가, 비수리라고 하죠. 비수리, 야관문이라고 더 잘 알고 있는 비수리가 이게 꽃을 활짝 피우고 있습니다. 예. 비수리는 이 잎이 이렇게 짜잘짜잘짜잘하죠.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약으로 사용합니다. 요때 지금 채취하셔야 됩니다. 자, 비수리가 활짝 피우고 있습니다. 요 연잎 아래 보면 이렇게 조그마한 풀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사, 꽃이 아직 안 폈는데요. 사마귀 풀로 보여집니다. 곧 꽃이 곱게 필 것 같습니다.